최근 몇 년간 왁싱에 대한 인지도가 높아지고 셀프 왁싱 용품을 구하기도 쉬워지면서 많은 분들이 셀프 왁싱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피부에 자극을 주는 제모법이기에 숙달된 테크닉이 없는 초보자라면 부작용이 생기기 쉽습니다. 왁스를 뜯어내는 과정에서 털뿐만 아니라 피부 표피까지 같이 뜯겨 피부 손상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 피부에 붉은 기가 남을 뿐만 아니라 색소 침착, 모낭염, ingrown hair, 화상, 피부 찢어짐 등 다양한 부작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부작용들 어떻게 하면 최대한 줄일 수 있을까요? 바로 전처리와 후처리, 그리고 진정을 철저히 해주는 것. 왁싱 전, 전처리제로 피부를 한번 닦아주면 모근 감염을 일으키는 이물질이나 세균을 미리 없앨 수 있고 피부 표면의 유분기를 제거해 왁싱 효과도 높일 수 있습니다. 만일 전처리제가 없다면 물 제형의 토너로도 대체할 수 있으니 걱정 마세요. 털을 뽑고 나선 민감하고 취약해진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오일 등을 이용해 추가 감염을 일으킬 수 있는 왁스 찌꺼기를 없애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 알로에 젤 등을 발라 피부를 진정시켜주세요. 운동이나 찜질 등 땀을 흘리는 행동, 바디워시 등 화학 세안제를 사용하는 것, 왁싱 부위를 만지는 것과 같은 피부에 자극을 주는 행동들은 한동안 자제해 주셔야 합니다. 셀프 왁싱 무턱대고 시작하지 마시고 오늘 알게 된 정보를 토대로 안전하게 시도해보세요. 이상 오늘의 메디컬이었습니다.